분쇄기 갈아갖고 하나 만들면 이거 참 좋아.
아, 잠깐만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이소. 돼지 감자 이거를
분쇄기 다 갈아갖고
얼마나 말라서 잘라가?
그냥 바짝 그냥 말리면 아주 잘 말라.
엄청 야무네, 그죠? 돌 찍었네요.
응. 그래야 분쇄기 잘 그하지.
아, 분색이 간다고요?
분쇄, 예. 분쇄기 갈기도 하고 또 볶아가 물 끓여 먹기도 하는데 당 있는
물 한 잔 주이소.
사람들은 당노, 당노 그래.
뭐 있는 사람냐? 당뇨? 당뇨, 당뇨. 예.
그 있는 사람들은 이거 왜 녹차 가루 있지야.
예.
그거하고 그러니까 4대 4대 6으로 해갖고
뭐가 4고, 뭐가 6입니까?
돼지 감자가 사고 녹차가 6 해갖고 분쇄기다가 갈아가지고 한의원에 한 만들어주는 데 있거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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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화 만들어준 데 있어요.
그래가지고 이걸 그냥 가루로 먹으면 남자들이고 잘 안 먹어지잖아.
예.
그러니까 하나 만들어 갖고 하루에 한 움큼씩 먹으면 당 수치가 역시 내려가요.
아, 당뇨에 좋다, 그죠? 돼지감자 당뇨에 좋다 하대요.
그런데도 또 보리 새싹구리 있잖아요.
예.
상토 있는 거 사가지고 같이 갖다 주면 그 분색이 잘하는 데 있어요.
예. 아, 이거 그거하고 같이 쓸 거요.
같이 섞어놔 놓으면 새파래가지고
새싹분이 얼마나 해요?
새싹보리가 6이고 돼지 감자가 4다. 그래가 뭐 당이
아니, 그니까, 새싹분을 양을 얼마나 넣는데요?
새싹보리는 많이 넣었고 적게 먹고 그거는 관계없어. 많이 넣어서 많이 넣으면 좋고 뭐
좀 해야만 된다, 그죠? 그리고 환을 해가 그냥 먹는다고요?
하늘 해갖고 한 움큼
이거 안 야물어요? 환 해도?
씹어 먹는 거 꼬똑꼬똑 생기피는데 물 마시고.
아, 물같이 마신다, 그죠?
그러니까 남자들은 가루를 물 수 있나 밖에 나가면 그 차 안에다가 뱅에다 넣어놓으면 그냥 신호등 걸리면 뭐 탁 한 움큼씩.
그렇다, 그죠? 예. 그럼 이제 물하고 마시면 되네요.
그렇지. 그래 나는 뭐 이 꼭 당뇨만 좋은 게 아니고 이 피곤하고 이 하여튼 혈관 청소하는 데도 좋고 이 돼지 감자를 사람들이 활용할 줄 몰라서 그렇지 생것만 물 생각을 하는데 이리 건조해갖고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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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돼지 감자가 또 이거 밭에 심으면 오만에 다 번지잖아.
야 맞아.
감당이 안 돼도 번지잖아요.
민폐라 민폐.
예.
나는 뭣도 몰라가지고 한 고랑을 학교 앞에 땅 들어가기 전에 우리 거기에 한 470평 있었거든.
오만, 예.
그 한 고랑을 심었단 말이야.
오만에 번집니다.
그것도 뭐 돼지 감자도 뭐 몰라서 그렇지. 자주색 돼지 감자가 더 좋아, 흰 거보다.
자주색보다, 아, 자주색이 흰 거보다 좋다.
흰 거는 맛도 없고 제일 호능이.
이게 약간 자주색빛 나는데?
그래, 이게 자주색이지. 그래, 자주색을 내가 10kg를 심었거든.
네.
<laughs> 반야장에 가갖고 10kg 심었더만은 온 밭에 돼지감자.
예.
<laughs> 그리고 돼지감자도 길가 뭐 날구전 땅에는 이리 살고 땅에 조금 좀 그런 기도 있고 땅 좋은데 심으면 돼지감자가 이만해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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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굵다, 그죠? 아무래도 영양분이 많으면 그렇겠죠.
아무래도 물 주던데.
아, 그죠? 요래가 먹는 방법이 있다, 그죠?
예, 이래 갖고 돼지감자는 그냥 어떤 사람들은 센 것도 안 되고 이래 놔놓으면 또 영양분이 더 농축돼가 좋아요.
네. 잠깐만, 물거리 하나 있던데.
어?
아, 뭐, 나중에 뭐, 풀 때 띠있어.
한번 찾아보이소. 내 눈이 어두워갖고 보이나?
물거리 하나 있다, 여기. 물거리 있네, 물거리.
그거 또 떼줘야지.
예.
먹고도 있다고 놔두나 저거.
예, 물거리.
내 눈이 어두워서 안 봤어.
예. 이거는 오락지고.
응. 이거는 빨간 무 있잖아.
예.
수박무.
예.
그걸 말라놓은 게 이리 뭐 꼴구무리 하다 한 게 요거.
아, 그렇다.
오그락지 이거는 또.